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제 한국에서 마지막 날 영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영상 보실 때쯤에는 저는 이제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이제 동네 풍경이나 좀 담을 겸 해갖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날씨가 더워요. 오늘 추석 마지막 날인데 한국에서 5개월하고 반 있었습니다. 예, 5개월하고 반 있었는데 이곳 이제 안정리란 동네, 뭐 말이 평택이긴 하지만 이제 미군 부대 앞이라는 좀 특성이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안정리라고 이제 불리우는 동네인데 여기는 리급이지만 그래도 발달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미군 부대가 좀 있으니까 발달이 좀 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 와 있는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지금 요 근처에만 17개의 비즈니스가 문을 닫았어요. 여기 지나가고 있는데 전 먹으러 갈까라는 집이 있는데 이 집도 문 닫았고 임대 붙어 있죠. 저 앞에 월남국수 집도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잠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는 그냥 버려졌어요. 주상복합 이렇게 무슨 빌라 같은 게 있고 밑에 가게가 있고 이런 곳인데 이런 곳도 이제 거의 다 포기하고 버려져서 아무도 관리 안 해서 거의 아마존 밀림 수준으로 이렇게 돼 있는 곳도 있고 또 그 사이에도 또 여기 건물이 또 몇 개 생겼어요. 예. 큰 아파트는 안 생겼는데 건물도 한 두어 개 새로 지어갖고 여기는 보면 지금 다 유리창 깨지고 흉가 같죠? 밤에 오면 무서워요. 예. 좀 그 정도로 많이 낡은 곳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우, 날씨는 오늘 너무 이쁘게 나오네요. 한국에 와 있는 동안 이렇게 딱 보면서 새로운 걸 느낀 게 뭐냐면, 야, 나도 이제 한국 와서 살 수 있겠구나. 한국이란 데가 내가 적응을 해서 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제가 한 20대 초반에 한국에서 잡 오퍼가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방송국에서도 잡 오퍼가 있었고, 제가 또 무슨 깡당 온지 모르는데, 나이 그때 한 20살 대학교 때 한국의 잡지에다가 글을 연재를 했었어요. 쭉 연재를 해갖고 저쪽으로 하는 게 낫겠다. 연재를 해갖고 한국에 이제 잡 오퍼가 들었는데, 요즘 애들은 이제 워라밸이라고 하죠. 예, 워킹과 라이프의 밸런스. 예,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한국도 분위기 바뀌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막 한국에 막 일할 때는 야근도 하고 막 진짜 내 삶과 일과 이 구분이 없었던 그런 90년대 초반, 예, 그런 분위기여서 그때는 한국 와서 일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한국에 와서 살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는 이제 한국 와서 일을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한국 나오는 거 아니니까, 예, 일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나오는 거 아니니까 이제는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게 됩니다. 한국에 와서 그냥 한국 그대로를 보고 살아보려고 하니까 지난 한 40여 년 사이에 한국도 엄청나게 바뀌었죠. 어휴, 파란불이어서 빨리 가야 되겠어요. 아이, 빨간불 바뀌었어요. 뛰어가야 됩니다. 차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지. 요 뒤에 있는 모든 바베큐, 여기도 문 닫았어요. 코로나 때 문 닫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 얘 그늘도 있고 그러네. 잠깐 여기 앉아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제 좀 그늘 들어오면 좀 시원해져요. 그래서 한국을 쭉 지켜보니까 40년 동안 한국이 엄청나게 발달돼 갖고 10년이면 강산이 변하는데 뭐 40년이면 4번 변했은 거 아니에요. 4번 강산이 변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한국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많이 달라졌어요. 국민 수준도 많이 달라지고 사회적 분위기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어떤 인프라 같은 것도 꽤 좋아지고 어떤 면들은 지금 미국이 너무 구닥다리다 싶을 정도로 지금 한국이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살기는 좋아졌어요. 근데도 뭐 근본적으로 해결 못하는 게 인구가 많다는 거. 좁은 땅에 인구가 많기 때문에 생기는 뭐 부딪힘, 그 다음에 뭐 교통 운전 문제 이런 같은 거는 뭐 당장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긴 한데 그거 빼놓고는 뭐 한국이 꽤 괜찮아졌죠. 예, 괜찮아졌고 저도 이번에 6개월 있다 보니까 한국에도 살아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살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찾아봤죠. 여러분과 함께 거소증 만드는 것도 같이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뭐 복수국적 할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복수국적 못했지만 거소증을 받으니까 이제 한국에서 전화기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은행 어카운트도 오픈할 수 있고 뭐 차도 원하면 이제 구할 수 있고 뭐 한국에 있는 사람하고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집도 살 수 있고 다 이것저것을 할 수 있어갖고 한국인들하고 똑같은 이제 대접받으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돈 벌려고 노력만 안 한다 그러면 뭐 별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돈 버는 문제는 사람들이 그래요. 어디든 간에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 참 돈 버는 것 같아. 근데 이게 한국에서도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얘기하고 미국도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러는데 미국이 먹고 살기 힘드니까 한국 나와봐야지 라는 생각, 혹은 한국이 먹고 살기 힘드니까 미국을 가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 실패하는 것 같아요. 가장 큰 게 요즘에 이제 한국 가서 유튜브도 보고 그러면 얼마 전에 좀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그 배달하는 사람 있죠. 이제 그 음식 배달, 퀵 배달 요구하시는 분인데 한국에서 배달 왕이었대. 한 달 동안 제일 배달 많이 하는 사람인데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어요. 젊은 사람인데. 근데 배달해서 한 달에 1,200만 원을 벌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흙수저잖아요. 아무 뭐 기반도 없이 돈 벌어서도 이악 물고는 1200만 원 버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봤던 사람 중에서는 울릉도에서 쿠팡 배달을 하는 사람인데 한 달에 한 700만 원 번대. 근데 700만 원 울릉도에서 버는 거고 서울에서 버는 거하고는 뭐 천지 차이인 게, 울릉도에서 700만 원 벌면 700만 원 다 남는 돈일 거 아니에요. 서울에서는 700만 원이면 써야 될 돈이 엄청나게 많은데, 뭐 세상사가 그런 것 같아요. 미국도 어디 알래스카에 가 있든 어디 시골 소도시를 가 있든 이런 데 가면 돈 버는 것도 돈 버는 거지만 쓸 일이 없어 돈을 벌어요. 울릉도에서 뭘 사가겠어? 뭐 울릉도에서 좋은 차가 필요해, <laughs> 뭐 좋은 집이 필요해, 뭐 필요하겠어? 700만 원이면 진짜 자기 쓰는 거 빼놓고도 한 600만 원 절약하지 않겠어요? 자기 토박이라니까. 자, 그러면 이제 600만 원을 절약한 사람이면 서울에서 1000만 원 버는 사람도 600만 원 절약 못 해요. 예, 서울에서 한 2천만 원 벌어야지 600만 원 절약할까? 그런 삶이 한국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은 한 달에 얼마 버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얼마 버냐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갖는데, 얼마 버냐, 서울에서 2천만 원 번다, 지방에서 1천만 원 버는 게 훨 낫지. 뭐 미국도 마찬가지죠. 뭐 LA에서 나 2만 불 번다, 뭐 이거보다 그냥 지방 소도시에서 10,000불 버는 게 더 나을 수 있죠. 모든 돈을 다 쓰고 한 달에 주머니에 얼마 남고 그 돈으로 내 미래를 갖다가 얼마나 투자할 수 있는가, 이거를 생각하면 이 얼마를 번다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은 좀 안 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국 와서 보니까 저도 예전에 뉴스로만 볼 때는 맨날 서울 집값 몇십억 뭐 이런 것만 보다가, 예, 얼마 전에도 아크로리버비 50억이라는 거 보고 뒤집어졌어요. 예, 반포 신반포에 있었던 건데 옛날 한신 3차 있는데 옆에 지은 건물이더라고요. 거기가 50억이래. 와, 50억. 근데 서울만 그렇지 서울 주변 도시로 보면 서울이랑 가까운 도시, 그래서 뭐 인천 쪽, 뭐 이래서 뭐 시흥 쪽, 뭐 이런 데는 8억, 9억, 10억 이렇게 가는 데가 있고, 조금 더 떨어진 데 여기 평택 이런 데 가면 뭐 한 새 아파트도 4억, 5억. 예. 근데 어쨌거나 웬만한 아파트면 좀 지방이면 3억 선이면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저기 시골 간다고 해도 아파트를 살려면 3억은 줘야 돼. 또 2, 3억. <laughs> 왜냐하면 집 짓는데 그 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물론 진짜 오래된 집 30년 된 빌라 이런 같은 거는 저도 부동산 보니까 6천만 원짜리도 있더라고. 말도 안 되지. 뭐 4만 불이면 집 사요. 예. 그런 집도 있긴 하지만 그냥 쓸만한 집 가면 한국이 아주 시골에 내려가든 중소도시에 살든 한 3억 정도, 예, 미국 돈은 한 20, 한 2, 3만 불 정도면 그냥 훌륭한 집 사는 것 같아요. 서울에 사는 것만 아니면 주택 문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지금 부동산 올라간다고 지방에서 7, 8억짜리 샀다가 그 집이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는 거, 이거는 제가 한국을 6개월 살면서 느낀 게 그만큼 인구가 많이 줄고 지방 도시가 많이 줄어요. 제가 이 안정리만 얘기하는 것도 뭐냐면 이 동네를 뭐 나쁘게 얘기하고 좋게 얘기하고 다 떠나서 냉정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이 동네 한국 사람들이 자꾸 떠나요.
왜냐면 미군 상대로만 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떠나니까 어느 순간부터 한국 사람들을 위한 식당이나 한국 사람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없어지니까 살기 불편하니까 더 많이 떠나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있는 지금 바베큐 집도 요거 꽤 큰 규모인데 문 닫았고, 저 앞에 중국집도 2층, 3층까지 있었던 중국집인데 문 닫고, 뭐 큰 가게들도 문 닫고, 당연히 조그만 가게도 문 닫고, 그러니까 제가 세어본 것만 하더라도 17개가 문을 닫았어요. 와인은 5개월 반 동안. 거기는 아까 봤던 전집, 그 다음에 월남국수집, 그 안에 또 앞에 있던 식당, 분식집, 옆에 커피샵, 저 위에 있는 커피샵, 또 어떤 중국집, 하여튼 문 닫은 게 세봤거든요, 쭉. 17개가 문 닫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만 봐도 지방도시가 살기 힘들다는 건데, 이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한국에 투자를 하려면 여러분이 되게 잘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제가 부동산 사는 것보다는 처음에 렌트를 해갖고 좀 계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방도시 나와 살면 진짜 미국의 소도시 사는 것보다 생활비 적게 들어요. 물론 미국도 진짜 소도시 가면 생활비 별로 안 들겠지. 내 집 하나 있고 그러면 돈 쓸 일이 없죠. 뭐 미국도 집 하나 어떻게 미국의 소도시에서 한 20만 불짜리 하나 샀다. 그리고 와서 그냥 차 하나 그냥 뭐 중고차 하나 끌고 다닌다. 차 유지비. 마켓장 보는 건 뭐 미국이 싸니까. 그래봤자 뭐 한 달에 천몇백 불. 미국에서도 2,000불, 3,000불이면 살 수 있는 곳도 있긴 있지요. 근데 이제 삶의 질이 이제 한국 나오면 그 돈을 써도 이제 한국은 걸어 다니면서 마켓도 가고 병원도 가깝고 뭐 그런 게 좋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을 와보신 분들은 그런 면을 보면서 와보시면 좋지 않을까. 근데 한국에서 돈 벌러 오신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돈 버는 거는 어쩌니 저쩌니 해도 미국이 나아요. 낫다라기보다도 금액 차이가 크잖아요. 기본적으로 최저임금도 2배 이상 차이 나고, 뭐 그러니까 물론 이번에 한국 최저임금이 10,000원대로 <laughs> 이제 2025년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미국 시골 깡촌 7불 50 최저임금 주는 데보다는 한국이 더 많아진 곳도 있지만, 뭐 대다수는 미국이 인건비도 세고, 뭐 그러니까 사실상 미국에서 돈 버는 게 낫고, 또 여러분이 또 미국에서 쭉 보냈기 때문에 돈 버는 방법도 미국에서 돈 버는 게 더 쉽게 돈 벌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돌아가서 조금 더 준비를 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미국에서 내가 더 일을 안 하고도 한 달에 따박따박 돈이 한 2,500불 정도가 더 들어올 수 있는지 여기 대해서 궁리를 해보려고 해요. 뭐 부동산을 어떻게 좀 플립을 해보든, 아니면 뭐 다른 쪽 일하는 거로 해갖고 내가 이제 원격으로 세팅해 놓으면 돈이 들어오는 걸 만들든, 이런 걸 해서 한 달에 5,000불만 따박따박 들어오면 저는 그냥 바로 은퇴를 하는 거죠. 뭐 아직 나이가 이르지만. 그럼 65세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연금도 나올 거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합치면 물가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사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 갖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날 우리 처형네 식당 한번 쭉 걸어가고 있어요. 그렇게 더운 날은 아닌데 습기가 좀 있으니까 좀 후덥지근하긴 합니다. 저 뒤에 보면 아파트 큰 게 저기 있는 데가 이제 하나가 이제 제가 있는 아파트예요. 제일 나중에 진 거, 그나마 4년 된 거. 근데 이 반대쪽 보면 이런 주택가도 있어요. 여기도 사는 분이 있는데 한 달에 한 25만 원? 예. 200불이에요, 렌트비. 그런 데도 있어요. 방 한 두 칸에 한 200불에 렌트할 수 있는데도 지방도시 있으니까 진짜 뭐 적게 쓴다 그러면 진짜 적게 쓸 수 있죠. 근데 한국에서도 너무 힘들게 산다 그러면 더 서러울 수도 있는 거니까 오히려 미국에서 아무도 모르는 데서 그냥 나 혼자 힘들게 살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뭐 적당히 한국에서 지방도시에서 몇백만 원 쓰면 별로 큰 문제도 없고, 아까 말했듯이 700만 원? 강남에 살면서 700만 원? 집이 있다 하더라도 700만 원 갖고 쉽지 않을걸요. 강남은 뭐 점심 먹었다 하면 웬만한 거 좀 괜찮은 거 먹으면 한 3만 원, 4만 원씩 딱 나가요. 점심 한 3, 4만 원 나가고, 저녁도 먹으면 한 2, 30만 원씩 나가고, 뭐 확실히 물가가 비싼 곳이니까. 여기는 우리 가족들끼리 저녁을 먹어도 뭐 20만 원 이상 나오는 것도 흔치 않고, 한 6명이 먹어도 한 20만 원 나오면 그냥 적당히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는 제가 좀 경제적인 편안함을 누리고 살긴 합니다. 요즘에 역이민자들이 한국에 많이 와갖고 반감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반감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또 같은 한국 사람인데 기득권 싸움이죠. 귀농 같은 거 할 때도 사람들이 이제 좀 반발하는 것처럼 미국에서 인종차별도 그렇잖아요. 우리들이 먼저 왔다, 니들이 와서 편의만 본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국에 와 있는 사람 중에서 다짜고짜 역이민자를 갖다가 싫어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거 이전에 역이민자가 한국 와서 행동을 잘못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예, 그래서 한국 와서 역이민자로 차별받으면 어떻게 해요? 걱정 많이 하시는데, 한국 와서 역이민자 티만 안 내면 돼요. 말 같은 거 몇 개만 바꿔 쓰시면 돼요. 뭐 투고해 주세요. 갑자기 모르는 말, 뭐 체크 주세요. 뭐 볼 좀 주세요. 뭐 아니면 뭐 리소스 같은 거 주세요. 뭐 이런 얘기 하면 이 사람 갑자기 웬 외계어하지? 예, 그러면 아, 이거 또 외국에서 왔나 보다. 그래서 딱 서니까, 예, 색안경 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넘기면 뭐 제 생각에는 별 문제가 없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티 안 나게 살 수 있어요. 저도 여기 다니면 누가 어떻게 알아보겠어. 뭐 내가 미국에서 왔는지 안 왔는지. 뭐 옷 입는 거도 안다는데, 아, 옷 입는 것도 요즘에는 한국 사람들 워낙 자유롭게 있기 때문에 옛날처럼 다 일률적으로 있지 않아요. 그래서 별로 티도 안 나. 그래서 옷 입는 거 갖고 내가 뭐 미국에서 왔다? 아니다? 뭐 이런 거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 아예 저 앞에 어떤 차 저거 수바루인데 저거 분명히 미군이야, 미군. 왜냐면 수바루는 한국에 정식으로 수입이 안 되는데 수바루 XRT를 갖다가 머플러 고쳐 다니는 친구 하나 있는데 맨날 저러고 다녀. 여기서 왕왕대고 이 시골에서 왕왕대고 다닌다고 못 어쩐다고. 아, 여긴 남의 집 제대로 꾸미지도 않는 밭이긴 한데 뭐 이것저것 많이 컸죠. 네, 호박도 크고. 그리고 조금 나가면 이제 논에 벼가 노릇노릇 황금빛으로 변하고 있어요. 가을이 오긴 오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이제 한국에서 마지막 날 이렇게 찍고 있는 건데, 아, 다음 주부터 시원해진대 한국이. <laughs> 근데 작년에 이제는 겨울에 와갖고 겨울 추운 것도 좀 느껴보고, 올해는 이제 봄에 와서 봄, 여름, 가을 초입까지 좀 겪어봤으니까 한국에서 살아보면서 느낀 건, 아우, 날씨는 여름은 진짜 덥긴 더워요. 감당이 안 돼. 안 되긴 안 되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거 살아야지. 그 정도 한 두 달만 참으면 되는 건데, 두 달만 참으면 될 것 같은데, 뭐 미국은 또 그렇잖아요. 1년 내내 더운 데 있고 또 1년 내내 추운 동네 있고. 그러니까 또 어디가 살기 좋은지 아닌지 이거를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또 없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이쪽 문제다. 여기에 아, 땀이 나오네. 이제 신호등 바뀌어서 건너가고, 또 반대쪽 신호등 바뀌어서 건너가고. 솔직히 이런 식으로는 차가 워낙 없어갖고 그냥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거의긴 해. 뭐 오는 차가 없는데 뭐 무슨 그걸 해요. 근데 몇 초 일찍 간다고 괜히 엄한 짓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하란 대로 하는 게 낫지. 그래도 이런 역이민자가 하나하나 좀 룰을 지켜야지 손가락질을 안 받지 않겠습니까? <laughs> 한국 5개월 반 있다 하니까 아쉽긴 아쉬워요. 아, 뭐 한 1년 또 더 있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만큼 한국 생활이 편했어요. 편했는데 또 미국 간다니까, 아, 미국 가면 미국에 또 맛있는 거 뭐 먹어야지, 미국 가면 또 뭐 해야지, 어디 여행 가야지, 또 이런 또 설렘이 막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또 그만큼 미국 나름대로 또 갈 곳이 많이 있잖아요. 아, 여기 밭은 제가 왔을 때 모종 심었는데 지금 다 수확하고 또 심었어요. 예. 또 새로 모종들을 심어갖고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를 제가 수십 번 지나간 것 같아요. 이거 밭을 여기 지나면서 여름에는 한 두 달은 못 지나갔어요. 너무 더워서. 두 달 동안은 여기 가는 것도 너무 더워서 차를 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가 한국이 보급률이 엄청 높아졌어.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차는 더 필요해.
왜냐하면 서울은 오히려 차가 없어도 살려면 살 수 있는데 교통이 잘 됐으니까 대중교통이. 예, 시골은 대중교통이 뭐 미국에 비하면 많긴 많지. 그렇지만 막 차로 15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이렇게 갈아타고 저렇게 갈아타고 이렇게 갈아타다 보면 40분, 50분 걸려서 가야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시골에 있을수록 차는 더 필요하구나. 다행히 우리 처남이, 예, 그 배달용으로 해갖고 좀 안 쓰는 차가 있다고 그거를 빌려줘 갖고 한국에서 뭐 이번에는 별 문제 없이 그 차 타고 잘 다녔어요. 그 차도 욕심으로 안 내니까 참 좋더라고요. 뭐 욕심 안 내는 게 사실 미국에서 좋은 차 다 타봤으니까 욕심 안 내는 것 같아요. 못 타봤으면 욕심 나겠지. 그래서 좋은 차, 좋다는 차는 다 타봤는데 뭔 욕심이 있겠습니까? 아, 이제 식당 다 왔네. 저 앞에 가면 저 타고 다녔던 차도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가는 날이니까. 차가 몇 년도 차인지도 모르겠다. SM5예요. SM5라고 큰 차는 아닌데 둘이 타고 다닐 때는 괜찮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예, 초대식당. 이 차예요. 요거 몇 달 동안 잘 타고 다녔습니다. 조금 죽는 소리가 나. 막 엔진 들면 갤갤거리고 그러는데 로컬만 다니는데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이 차 지난 6개월 동안 잘 탔고, 또 우리 또 처형네에서도 뭐 먹기 애매모호하면 처형네 와서 밥 맛있게 먹고 이러고 쭉 잘 지내다가 갑니다. 아, 오늘은 처형네 가게 손님이 많네. 점심도 왔는데. 벌써 이곳에 온 지 5살 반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안정리에서 마지막 밤인데, 여기가 맨날 저희 아파트 앞에 보이던 알리바이라는 술집이 있고, 요 뒤에는 이제 마마 니니아라는 또 술집이 있습니다. 예, 사장님도 몇 번 봐서 좀 얼굴 아는데, 제가 살던 아파트는 이 아파트요. 예, 맥시멈 프리스. 제가 살던 방은 바로 저 나가자마자 또 우리 우행 식구분 한 분이 또 들어오신다고 해요. 예, 그래서 잘 됐습니다. 아파트 주인 입장에서는 중간에 비지 않고 바로 아파트를 빌릴 수 있어갖고 되게 뭐 잘 된 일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마음 편하게 바로 또 이사를 나갈 수 있습니다. 뭐 미국 무대 앞이라서 지금 또 헬리콥터 소리가 들리네. 아, 예. 시도 때도 없이 헬리콥터 뜰 때 있어요. 이게 좀 문제긴 문제지. 또 여기서. 예. 조금만 위에 보여드리고 갈게요. 저기 마이코너라는 집이 있는데 저기는 여러 가지 뭐 케밥도 팔고 버거도 팔고 나초도 팔고 이런 곳이고, 아, 오늘도 여기 커튼콜, 예, 바가 또 장사 잘 되네요. 주중이라서 오늘 이렇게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긴 좀 사람이 없는 것 같아갖고 정문을 쭉 나가볼게요. 와 있는 도중에 저쪽에 술집이 하나 있었는데 술집의 문을 닫았어요. 안타깝지. 그리고 여기 드렁크 버스라는 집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주말만 여는 것 같아요. 물랑루즈도 그렇고 중앙튀김도 거의 주말만 여는 것 같고, 여기 아단지라는 데도 주말만 여는 것 같고, 오늘은 Chicken on a Stick이 문을 안 열었네. 여기도 치킨집이 있는데 오늘 문을 안 열었습니다. 그리고 까사브리토는 저 왔을 때부터 문을 안 열었어요. 그리고 제가 있는 도중에 이게 하나 열렸습니다. 트로야 주얼리라고 새로 보석 가게가 하나 <laughs> 열렸어요. 트로야 주얼리. 오늘은 이제 주중에 사람 별로 없는데 술집도 사람이 별로 없긴 하네요. 예. 항상 여기가 좀 주말이면 좀 붐비는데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많이 시원해졌다고 요즘에 좀 사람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처음 왔을 때 이 거리가 그렇게 신기했는데 이제는 한 6개월 지나니까 좀 많이 익숙해졌어요. 떠나려고 하니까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바람이나 쐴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많은 행사도 있었고 또 주말에 나오면 또 재밌게 보낼 수 있는 분위기도 있었고 한데, 안타까운 건 자꾸 한국 분들이 이 동네를 떠나는 거예요. 예, 미국인들이 많으니까 한국 분들이 좀 많이 떠나는 느낌이 들어갔고, 이제 한국 식당이 많이 없다는 거, 그게 좀 아쉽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대신 뭐 미국인들 놀만한 바라든가 술집, 미국 음식점, 저 앞에 햄버거 가게 두 개가 있는데 거기는 진짜 주말이면 한국 분들도 구경 삼아서 오시는데요. 한국 분들도 뭐랄까 그냥 신기해갖고 어디 이태원 가는 기분으로 이렇게 좀 오시는 동네가 있는데, 여기 앞에는 스쿠터를 팔던 곳이 있는데 거기도 지금 다른 데로 옮겨갔어요. 렌트비가 비싸서 그런지. 그래서 지금 인형 뽑기 방이 <laughs> 돼버렸습니다. 아까 번개가 잠깐 딱 쳤는데 어쩌면 비가 후루룩 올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바람 부는 게 막 비 올 것 같은 이런 느낌도 좀 드는데, 하여튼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아마 내년도에 오면 이제 여기 말고 평택 시내로 와서 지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는 이 동네는 다 알았으니까, 이 동네는 와보니까 어떤 분이 좋냐, 그냥 배우자가 외국인 분들 적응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런 커플들이 너무 많이 있어갖고 그냥 외국인들과 같이 걸어다녀도 별로 이상한 느낌은 안 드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여기 앞에 입구 가니까 그래도 좀 시끄럽네. 여기 MG 도너라고 케밥집이 있거든요. 이 회사가 다 하더라고. MG 도너 케밥, 그 다음에 저희 크레이지 윙스 버거, 저희 킹스 버거. 이 세 집이 여기서 최고 잘 되는 것 같아. 오늘은 갑자기 막 무슨 인도 노래 같은 거 틀어주네. 여기는 그래도 사람 많아요. 여기 좀 미국 같은 분위기가 나오니까. 그리고 여기 와 있는 동안 생겼던 거 삼바 브라질이라고 브라질리언 바베큐인데 가격이 좀 세. 아, lunch 이제 싸게 나오는 게 나왔구나. 18,000원, 19,000원, 20,000원짜리. 왜냐면 all you can eat 뷔페를 한 40,000원 정도 받았거든. 39,000원. 그래서 비즈니스가 안 되니까 바뀌었나 봐. 오늘도 한 테이블밖에 없네.
여기는 이제 이 동네에서 유명한 킹 햄버거. 근데 저 동네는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오늘도 기타 치는 청년이 나왔습니다. 근데 한 6개월 봤거든요, 저 청년을. 그리고 이 옆에 이제 나자르 케밥. 예. 여기가 끝이에요. 이 앞에 부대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쭉 돌아보면, 아유, 우리 아파트 맥심 햄프리스 그 글자도 깨졌네. 더 맥심에서 미음절에 빠졌네. 기타 치는 청년이 있고 여기 색소폰 부는 흑인 할아버지가 있는데 오늘은 주말이 아니라서 흑인 할아버지가 안 나왔어요. 그리고 저 기타 치는 청년은 6개월 동안 계속 나오면 코드 연습만 하더라고. 노래를 연주를 안 하고 코드 연습만 하는데 왜 나올까? 그냥 용기를 얻기 위해서 나오는 거 아닐까? 뭐 아직까지 기타를 잘 치지 못하는데 뭔가 남들 앞에서 저렇게라도 해야지 열심히 한다, 이런 생각을 가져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여튼 재밌는 곳이었어요. 예, 여러분들도 혹시 평택 와보시면 1220번 평택역 앞에서 타면 한 15분, 20분이면 옵니다. 예, 버스 타고도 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한 번 정도 구경 오기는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또 1년에 한 번 정도 한미 축제 같은 거 할 때 여기 길 다 막고 뭐 장터도 열리고 여러 행사 있으니까 그럴 때 오면 또 재밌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입구에서는 이렇게 또 항상 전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몰몬교 친구들도 있어요, 전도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이제 6개월 동안 살았던 동네 마지막 밤입니다. 예, 마지막 밤이고 저도 시원섭섭한 구석이 많이 있지만 이번에 와갖고 여러분들께 그래도 정보 드린 게 많이 좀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저는 이제 미국에 들어가서 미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있을 때쯤에는 저는 뭐 비행기를 타고 한참 미국에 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라스베가스에서 여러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행 가득한 하루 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